제18회 자카르타 팔렘방 아시안게임이 오는 18일 개막합니다. 이번 아시안게임 드래곤보트 종목에는 남북 단일팀이 참가하는데요. 이 드래곤보트가 속초 전국 해양스포츠제전에서 번외 종목으로 경기 중입니다. 자카르타에 가지 못했다면 속초에서 드래곤보트 매력에 빠져보시는 건 어떨까요? 먼저 18일 경기 일정입니다. 오전 6시 청초호에서 철인 3종 경기가 시작할 예정이고요. 뒤이어 핀수영, 카누, 요트 경기가 치러지겠습니다. 드래곤보트와 고무보트 등 번외 종목도 비슷한 시간에 진행되겠습니다. 해양정보입니다. 풍랑주의보의 여파로 파도는 종일 1.5m 이상으로 일겠습니다. 바람은 오전보다 오후에 조금 더 불고요. 오후 3시경 초속 5m의 남동풍이 되겠습니다. 수온은 24도로 예상됩니다. 끝으로 해양예보지수입니다. 속초 해수욕장의 해수욕지수는 풍랑주의보의 영향으로 좋지 않습니다. 물놀이보다는 물속 탐험을 추천드리는데요. 동명항의 스킨스쿠버 지수는 보통으로 무난하게 즐길 수 있겠습니다. 대회 기간 동안 풍랑특보의 영향으로 경기장이 변경되고 경기가 취소되기도 했는데요. 남은 기간 동안에는 해황이 좋아져 선수들이 마음껏 기량을 펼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속초 전국해양스포츠제전이었습니다.